하나님은 창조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칠 일째에 안식하셨습니다. 빛, 하늘, 땅, 식물, 해와 달, 동물, 인간까지 모든 것을 지으셨고 인간은 흙으로 육체를 만들고 생기를 불어넣어 영혼을 가진 존재가 되었습니다. 인간의 삶과 사명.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부부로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명령하셨습니다. 인간은 땀 흘려 살아가며 평균 칠십에서 팔십 년의 삶을 살고 결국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는 누구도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죽음 이후의 심판. 죽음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심판을 하시며 천국과 지옥 중 하나로 보내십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은혜를 외면한 자는 지옥에, 하나님을 알고 믿는 자는 천국에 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죗값을 치르셨습니다. 누구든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에 갑니다. 결론. 돈, 지식, 권력, 건강으로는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지금 예수를 믿고 구세주의 은혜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오늘이 바로 천국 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천국에 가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지금 믿으십시오.